아, 우리가 오늘 여기가 어디죠?
여의나루.
여의나루 왜 왔죠?
우리 여기 방탄 리더 남준이 온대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그냥 오늘 저녁에 불꽃놀이도 한다 그래 그거 보려고 진짜 모든 걸 다 싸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여드려. 이거 열어봐, 이거. 아, 열어봐.
언박싱.
언박싱. 아, 여기 뭐 통닭에다가 뭐 포도에다가 뭐 김밥에다가 아, 그냥 이것저것 많이 싸가지고 왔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 코스트코에서 6만원 주고 산 아이스박스입니다. 아, 아주 좋으네요. 그냥 놀러 다니기. 그리고 야, 여기는 한강이요. 자, 이거 보면 이렇게 사람들 많이 있죠. 오, 그냥 그늘에 그냥 여기저기 그냥 뭐 그냥 끼리끼리 잘 놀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예, 지금 여기서 또 이제 통닭에다가 옛날 통닭을 한 마리 사왔습니다. 여기 사 먹는 건 별로 맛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그거 먹으면서 한번 또 찍어볼게요. 아, 이 옛날 통닭, 이게 통닭이 이게 그냥 갖고 지하철을 타면 있잖아요.
네.
냄새가 이거 엄청나요.
네. 이건 이제 이렇게 딱.
그래가지고 예쁘게 잡아, 이걸 예쁘게 잡아가지고 등치가 줄어들고, 아니, 아, 이걸 깔아놓고 먹을까? 아, 그래, 이거 깔자.
응. 그래, 깔자.
야, 전화기, 이거 무거우니까 전화기도 한번 누르고, 또 통닭으로도 한번 누르고, 맞죠? 그리고
여기 휴지로 누르자.
한국의 뭐 피클. 그래, 그렇게 눌러.
아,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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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개미도 잡아먹어. 이제 치킨 양념 꺼내고, 무도 꺼내고, 그리고, 이제,
네. 뭐가 좀 많이 많죠?
여기가 좀 엄청 많아요, 지금. 자, 이건 아니구나. 여기 김밥도 있어요.
김밥 이거잖아.
왜? 이게 물병이 여기 있구나. 아, 이놈의 물병을 찾느라고 지금.
에이, 정말.
아, 됐습니다, 이제.
네.
이제,
내 거 안 꺼내요?
꺼내, 이제 다. 아, 이게 이제.
아, 진짜.
저 디저트는 나중에 하고, 이렇게 딱 꺼내고, 됐죠?
네. 네, 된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꺼내가지고,
외국 언니들이 엄청 많아요.
젓가락도 꺼내고, 젓가락 꺼내고.
됐습니다. 예, 젓가락 꺼내고.
이제 안 씁니다.
아, 갖다 종이컵. 아,
아이, 진짜.
종이컵 저기 없나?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맨 땅에 그냥 밟았나 보다. 됐어.
네.
이제 껐다가 이제 짠.
오.
무에다가 Korean 치크 그 피클입니다.
무. Korean pickle.
피클입니다. 네, Korean 물.
물? 넹.
예, 이건 Korean 음료수.
Korean 음료수.
그리고 Korean handsome guy.
What?
Korean handsome guy.
What?
아, 왜요?
What?
아, 멋있는 아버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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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 이런.
Ugly father.
아이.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다시 돌아가지고,
Pretty baby.
진짜. 샹샹샹샹. 아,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요렇게 하죠. 한번 닭다리 한번 뜯어보시죠, 한번.
네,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닭다리를 딱 잡고, 자, 그냥 산적처럼 그냥 입을 크게 벌려가지고, 그죠?
아, 저는 고급져가지고.
그래요? 예, 됐어.
먹을게요. 맛있다.
여기서 먹으면 뭐든지 다 맛있어.
네, 장소부터가 사기.
얼마나 좋아, 여기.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경험이 여기를 몇 번을 다니다 보니까 싸가지고 오는 게 최고다. 그래서 사 먹는 것도 맛도 다 그렇고. 아, 그래. 그래서 이제 막 하고.
찍어드릴게요.
그래서 아빠는 이거 이제 딱 한잔 하는 거지. 찍고.
찍어서 물과
짠! 물 한 잔 탁 마시고. Good.
Good.
Very nice good. 자, 오늘의 토요일 여의도 나루에서, 어? 아, 방탄 10주년을 위해. 아, 이 아버님은 방탄 때 속이 엄청 쓰립니다. 카드값이 얼마인가요? 아, 카드도 그 하나에 그 CD가 뭐 4, 5만 원이에요. 5만 원, 4, 5만 원. 그놈의 카드 한 장을 얻기 위해서. 근데 또 그것도 좋아요. 근데 자기가 고르는 걸 골라야 되는데 그것도 못 골라. 안 나와. 맞아, 안 나와. 아, 하여튼 속이 쓰리는 의미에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방탄 때문에.
불꽃놀이를
아, 코리안 피클. 아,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응?
말하고 있긴 하는데.
이거? 이거 보시는 그 구독자님들 뭐 49분이 안 되지만 이런 데 한번 와보세요. 와가지고 소주 한 잔에 치킨에다 먹으면 진짜 금상첨화입니다. 얼마나 좋은데 여기가. 그래서 이게 가방이 좀 나오고 이게 코스트코에서 이거 6만 원인가 줬거든요. 아이스박스에다 끌고 다니고. 아, 아주 끝내줘요 이게. 그래가지고 또 설명하면 이런 데로 오게 되면 또 땡볕을 만나는 수가 있거든요. 땡볕을 만났을 때 뭐냐, 우산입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5,000원짜리 우산 엄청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낚시할 때 쓰는 그 파라솔 그 받침대인데, 이 낚시에서 쓰는 파라솔은 너무 커가지고 갖고 다니기 불편하고, 요거 딱 박아가지고 우산을 딱 묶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임시 파라솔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미리 준비해 왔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의미 있게 잘 챙겨왔죠. 이거 이제 끌고 오고 뭐 저기 뭐 치킨에다가 오이에다가 여기 또 김밥도 싸오고요 또. 아, 근데 누군데 계속 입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치사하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샤, 내려와서 뭐, 아, 뭐야 이거? 아휴, 아, 뭐 이런 데서 비는 뭐 베개도 갖고 왔네. 와,
안돼, 내 블로그.
진짜. 아, 너무 좋죠? 지금 아까 치킨하고 김밥하고 다 먹고 이제 배불러가지고 먹고 디저트 이거 포도 먹고 있습니다. 이거. 야, 포도 한번 보여줘봐.
짠.
짠, 포도 먹고 있습니다. 아, 거봉.
거봉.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밥 못 본 척.
거기도 그 포도씨가 어떻게 거기 붙어 있어요?
포도가 이제 자라서 이제 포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
그런 거요? 얘를 여기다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저 봐요.
버리면,
이렇게 가지고, 아니네.
아, 떨어졌잖아. 어?
<laughs> 오늘 저기 뭐 방탄 저기 10주년 기념이라고 준 것 같은데요.
네.
이 부채하고 BTS하고 이거 뭐예요? 그거 뜯어봐봐요.
잠시만, 일단은 부채부터 unboxing.
예. 부채 언박싱.
ASMR.
응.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야, 근데 이거 뭐 저작권 상관없을까? 유튜브?
그치, 방탄 노래인데.
방탄 우리가 광고를 하니까?
아, 여기 이렇게 해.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 저작권이?
괜찮겠죠?
저 노래 다 들어갔는데.
이렇게 생겼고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네. 이제 한번 여기서 다 뜯어볼게요.
아, 예.
스티커 또 간직해야 되거든요.
예.
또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아빠가 좀 잘라.
됐어. 그냥 놔둬.
안 돼.
떨어지면 쓰레기잖아.
그렇네.
뭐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음.
뭐, 크림인가 보네.
아니.
로션, 그런 거네요.
레티놀 4X로 꽉 채우는 밀도 탄력. 화장품 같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화장품. 예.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새 거니까 그거 막아져 있어야죠.
발라볼게요.
향은 어때요?
맡아봐. 냄새 안 나지?
아, 원래 그게 바람 불어가지고 하나도 안 나.
자, 어쨌든 한번 발라볼게요.
예, 예.
일단 바르면
바르고서 향기. 어때요?
맡아봐.
서울 향이 나는 것 같네요. 이게 방탄 향인가?
모르겠어요.
응,
얼굴에 바르는 건가?
응. 야, 너 옆에 너. 뭐야.
어느 나라 분이세요?
터키 사람이에요.
터키? 아, 이게 원래 터키 거예요, 이게? 아, 이게 원래 터키 거란다, 이게. 터키는 주로 음식에 이렇게 칼로 써는 걸 좋아하나 봐요. 케밥도 막 쓸고, 이것도 그냥 긁고 칼로.
네. 네, 이거.
<laughs> 맞잖아. 터키 음식.
한국하고 터키 스타일이에요.
예, 예, 이게 터키, 한국의 터키 스타일.
네, 네.
근데 터키는 보면 고기도 보면 전부 그냥 칼로 다 이렇게 하고 케밥.
네, 네, 개발.
또 뭐 이것도 칼 안에 일종의 칼로 다 긁고.
Nima deyotganlarini tushunmadim.
아, 우리 딸내미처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 이번에 good. 아까는 <laughs> 이거 아니었어. <laughs> 힘이 없으시군요. 아. <laughs> 야, 이번에 이쁘게 나왔다, 진짜. 갖고.
Bye bye.
이거 하나만 가져가자. 야, 많이 파세요. 터키 화이팅! <laughs> 여의도 공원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 앞에는 마포대교고요. 이쪽은 한강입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사람이. 와. 아, 여기가 지금 여의도 먹자거리입니다. 먹자판입니다. 아, 뭐야. 닭꼬치에다가, 뭐야. 아, 야, 오뎅, 순대, 팥빙수에다가, 목살, 통삼겹도 있고요. 아, 띵어입니다. 띵어와. 아, 소금이 원래 맛있어. 아, 이거 하나 주세요. 야, 뭐 양념 먹는다고? 양념도 한 집이죠? 양념을 하나 주세요, 그럼. 네, 요거 양념 하나 주세요. 잠깐만요.
네, 조금만 양념으로 드려요. 양념치킨 정도예요. 안 매워.
예, 여기다 놔주세요. 얼마요?
5,000원이에요.
5,000원이요?
아까 양념.
야, 찍어봐. 5,000원 여기 있습니다. 이제 카드도 다 되고, 그냥 아주 그냥 살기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꺼져, 가자. 네, 아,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요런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요거 좋고, 요것도 좋고. 아니, 5개죠? 요거 2개.
하나 마리 더니까 요거까지.
아, 서비스요?
아닌데? 아, 세 개 주셨어요?
예.
새우가 단가가 좀 비싸요.
예, 그렇게 주세요. 6,000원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찍는 거지? 아.
혹시 BTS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
예?
BTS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
아, 뭐 바람도 세게 뭐 불꽃놀이도 구경하고.
불꽃놀이 나오고.
예. 자, 지금 가서 먹거리는 것도 사왔습니다. 닭꼬치 양념하고 새우튀김.
네.
아, 그냥 또. 어이구, 어이구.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막걸리 한 잔 하겠습니다. 쫙 따고. 쫙. 막걸리를 한 잔 딱.
우유 아니에요, 우유?
아, 이거요? 이거 우유는 소가 새끼 젖주려고 하는 게 우유잖아요.
네.
이거는 이 물에다가 그 쌀, 밥을 막 썩힌 거예요. 이거 썩힌 거.
그럼 나도 먹어도 돼요?
아, 그 애들은 먹으면 탈나요, 이거.
아.
썩힌 물이라.
아.
이거 밥은 먹으면 되는데 이거 먹으면 탈나요. 근데 한잔 할게요.
네, 한번 드셔보시죠. 짠.
이거. 아, 오이 피클. 아, 끝내줘요.
한국식 피클.
예, 오이 피클. 이거 오이 피클
네.
아버님이 만들었잖아요. 끝내줘요. 아주 그냥. <laughs> 역시 식초하고 여기 들어간 게 소금하고 식초에다가 설탕하고 뭐가 들어가냐? 미원을 들어가야 돼요.
미원.
예. 미원 들어가면 막 그냥 업그레이드가 엄청 됩니다.
네.
짠, 여의도의 모습입니다. 짠, 여기 뭐 세븐업도 있고요. 아, 뭐 닭강정에 뭐 치킨에다가, 아, 진짜. 아, 씨. 근데 의외로 사람이 많이 없네요.
이 아가씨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누구세요? 어? 여사님? 아, 아줌마. 애기. 아, 자, 한강의 노을입니다, 지금. 아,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다 카메라 들고 있어요.
야, 너무, 샥, 한 바퀴 돌아가면, 저기 보이는 산은 북한산입니다. 아, 배가 떠나는 거야. 저 유람선 돈 내고 탄 사람들이야.
아하, 아, 난 또 저거 시작했는데 나 깜짝
그 배가 떠나는 거야. 터져라. 오, 야, 오, 와, 아, 야, 야, 이거 찍었어. 아.